관장님이 내게 말씀하셨다. 조슈아, 무슨 일인진 모르겠지만 요즘 네가 너무 지쳐서 정말로 네가 마음에 품고 있는, 정말로 네가 되고 싶은 모습을 향해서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 것 같다. 뭔가 너를 바꿔줄 어떤 일이 너에게 찾아오기만을 그냥 기다리는 것만 같은데 세상에는 그런 법이 없다. 내가 먼저 무언가를 바꾸기 위해 뛰어들어야지만 네가 바라는 변화는 생긴다. 만약 내가 너무 지쳐서 힘이 없다면 명상을 해봐라. 명상을 통해 생각의 파도를 잠재우고 천천히 마음을 정리해봐라. 그리고 자꾸 쉬고 싶고 도망가고 싶은 너의 마음을 네가 다스려봐라. 그래야지 살도 빼고 유연성도 좀 기를 수 있지 않겠니? 이분이 내 관장님, 마스터 카일 빌링슬리.
When we talk about a person's actions or intentions or personality, we can refer to those three different states.
이분께 나는 무술뿐만이 아니라 인생을 헤쳐나가는, 인생을 씩씩하게 살아가는 법 또한 많이 배우고 있다.
So what are those three states? The earth is every single thing material. So it's physical things.
팔괘의 묘리를 통해 몸과 마음을 수련하는 무공, 팔괘장. 태극기 네 귀퉁이에도 찾아볼 수 있는 팔괘의 표식은 각각 8가지의 방향과 속성을 뜻하고 있다. 뭐 거창하게 들리겠지만 쉽게 말하면 360도를 8개로 나뉘어서 그 8방향으로 자유롭게 움직인다는 점에서 팔괘라는 개념은 팔괘장이라는 무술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하지만 그것뿐만이 아니고 같은 무공이지만 그 사람의 팔괘 중에서 어떤 속성에 속하냐에 따라 그 무공의 스타일이 굉장히 변하기도 한다는 점이 참 재밌다. 관장님은 내 팔괘장이 산을 닮았다고 했다. 절대 움직이지 않고 상대방에게 항상 가까이 붙는 그런 모습. 하지만 그건 거창한 팔괘의 도를 따라서 한 게 아니라 그냥 내 키가 작기 때문에 상대방과 멀어지면 곤란하기 때문에 항상 빠른 속도로 상대방 앞에 붙어서 굉장히 근접거리를 유지하면서 무공을 연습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건데 어쩌다 보니 산의 스타일을 닮았다고 했다. 뭔가 무협소설의 주인공이 된 것 같아서 괜시리 기분이 좋았다.
다만 관장님은 한 개의 스타일만 가지고 있는 게 특정 스타일한테 쉽게 당할 수 있다면서 다른 스타일도 꼭 보고 연구해서 다채로운 스타일을 펼칠 수 있을 때까지, 그 모든 속성을 내 걸로 만들 수 있을 때까지 열심히 수련하라고 하셨다. 그래서 요즘은 바람처럼 공격하는 스타일을 연습 중이다. 이것도 뭔가 거창하게 들리겠지만 태권도에서 많이 사용하는 것처럼 방방 뛰면서 조금 더 움직이고 빠르게 상대방에 맞춰서 내 모습을 변화하는 그런 스타일들을 연구 중이다. 이제 나는 검은띠로의 승단을 앞두고 있다. 검은띠가 되면 내 호칭도 공식적으로 마스터라고 불리게 된다. 내 실력은 마스터라 불리기에는 부족한 점이 많지만 관장님은 내게 그런 것들은 자연스럽게 차근차근 개선하면 된다고 하셨다. 나도 내 무술이 얼마나 엉성한지 안다. 그래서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스쿼트, 그리고 유연성 기르기까지 내게 부족한 것들을 채워나가기 위해서 계속 노력 중이다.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정말로 어엿한 또 강한 한 사람의 팔괘장 마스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한다. 그런 의미에서 팔괘장으로의 길 계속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일용할 양식, <laughs> 오늘도 일용할 운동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운동 무사히 잘 마쳤고요. 여러분들 또 조만간 다음 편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